소신 있는 결정으로 평가받을 결단이다. 여기까지는 좋아요. 그리고 나서 근데 취소 소송은 한 장관이 떠난 뒤에 본격적으로 진행했다. 내란 시기에 구술 심리가 있었고 이재명 정부가 <laughs> 들어선 후에 마무리가 됐다. <laughs> 진짜 찌질하다. 진짜 찌질해 진짜.
아, 그 한동훈 대표가 법무부 장관 시절 항소를 할 때 그때 지금 저기 대통령실 들어가 있는 송기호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막 그 항소하면은 그거 다 저기 그 한동훈 대표 보고 책임지라 그러면서 절대 이거 받아들여질 확률 영 퍼센트라고 자기가 국제통상 전문가라고 막 영 퍼센트라고 그렇게 저주에 가깝게 조롱하고 비난하던 사람들이에요.
음. 네. 그래, 영 퍼센트라 그랬어. 영 퍼센트.
지금 대통령실 들어가 있잖아요.
들어가 있죠.
이때 한동훈 대표가 이십삼 년 구월에 론스타 국제투자 분쟁 사건 정부 측 취소 신청 제기 보도자료가 있습니다.
음. 네. 음.
이 보도자료에 보면은요, 항소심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그 논리를 여기서 다 설명을 해요.
네네. 음.
판정부의 명백한 권한 유월, 월권, 절차 규칙의 심각한 위반, 이유 불기재, 이 세 가지 사유를 이야기를 하는데 그중 이 절차 규칙의 심각한 위반이라는 이 법리가 이번에 받아들여지면서 전부 취소가 된 거예요.
음. 음. 그럼 가이드를 다 줬네.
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이 법리를 만들었다고.
그래, 가이드를 다 줬네.
이십삼 년 구월에 그 법리를 만들어서 법무부 보도자료를 내놨는데 그거를 조롱하고 비웃던 게 당신들이에요.
그렇죠.
이 정, 저쪽에 민주당의, 어? 그 송기호 변호사가 제일 대표적으로, 예?
맞아. 온 사방 돌아다녔.
그 법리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다 해가지고 그 법리대로 한동훈 대표가 그러니까 이렇게 소송하세요라고 첨삭해서 가이드라인 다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가서 실행한 사람들이 있는 거야.
음. 음, 음.
그 실행을 대표가 법무부 장관 그만두고 나서 그 실행을 했다고 그 실행한 사람의 책임이 미리 이 법리를 다 만든 사람은 누군데 그러면. 예, 이 보도자료가 이십삼 년 구월에 법무부 보도자료로 남아있어요 지금.
그러니까.